네, 이어서 한국교회연합 대표회장이신 송태섭 목사님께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.
송일현 동세협회 회장님.
할렐루야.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친정집에 왔습니다. 우리 한국교계 관심의 대상이 된 한기총, 오늘 제이십팔 대 대표회장님으로 취임하시는 정서영 목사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코로나 긴 삼 년 동안 한기총 회원과 교단과 임직원들 갈등과 분열 속에 참 많은 마음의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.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새봄과 함께 정서영 목사님 체제로 새롭게 새 출발하는 한기총이 한국 교계에 꽃 향기를 날려주고 어둠을 밝혀주는 희망의 등대가 될 줄 나는 믿습니다. 우리 한기총은 역사와 전통, 명성을 가진 보수연합 공적기관으로 대정부 대사회와 기독교를 잘 대변해 오다가 일부 명예와 교권에 어두워진 목사님들이 한기총을 어지럽게 할 뿐더러 법정 투쟁까지 하는 모습에 실망한 일부 교단과 단체장들이 나와 만든 단체가 오늘의 한교연입니다. 우리 한교연, 제가 현재 대표장을 하고 있는데 우리 정서영 목사님 제 선배입니다. 그러나 한교총 태생은 분명하게 우리와 다릅니다. 그동안 한기총은 궤도를 이탈한 기관차와 같았으나 이제는 정상궤도에 오른 한기총이 보수의 깃발을 들고 옛 명성을, 명성을 회복하고 힘차게 달려나갈 줄 나는 믿습니다. 제가 안 정서영 목사님 저 아주 가깝게 지내고 또 우리 한교연 제 선배 대표회장이십니다.
교계의 많은 경험과 연륜과 그런가 하면 친화력이 넘치신 겸손한 인품, 모든 사람과 막히지 않고 소통을 잘하시는 우리 정서영 대표장님, 더 나아가서 우리 한교연도 저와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앞으로 크고 작은 일을 의논하면서 함께 한국교회를 세워나가려고 마음먹고 있습니다. 아무쪼록 잘 될 줄 믿습니다. 경기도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